사람들은 늘 눈에 보이는 것에만 마음을 빼앗깁니다. 더 큰 집, 더 많은 재산, 더 많은 인정. 그러나 예수님은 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가르치셨습니다. 만약 우리가 한번 멈추어 새벽의 공기 속에 섞여 있는 풀잎의 냄새를 느낀다면 어떨까요? 그것은 아무도 값을 매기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매일 새롭게 빚어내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쁘다는 이유로, 익숙하다는 이유로 그것을 지나쳐 버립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아니하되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이 말씀은 단순히 자연을 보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은 이미 우리를 살리기에 충분하다는 선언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그 충분함을 잊고 끝없이 더 가지려 애쓰며 결국 서로를 해치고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편리함으로 가득하지만 동시에 마음은 더 공허해졌습니다. 사람들은 나의 것이라 부르는 물건을 쌓아 두면서도 정작 나의 마음은 돌볼 줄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면 세상은 여전히 잊혀지지 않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아이의 웃음소리, 밤하늘의 별빛, 길가의 작은 꽃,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의 언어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없이 속삭입니다. 내가 소유하는 것으로 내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다. 내가 사랑하는 것으로 내가 존재하는 것이다. 이 진리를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가진 것을 쌓기보다 나누셨고 섬김을 받기보다 섬기셨으며 죽음을 피하기보다 사랑을 위해 기꺼이 맞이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잊고 있던 세상의 이야기는 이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의 선율로 가득 차 있고 우리는 그 선율에 귀 기울이는 순간에야 비로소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삶이 버겁고 세상이 어둡게만 보일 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두려워하는 그 어둠 속에도 내가 심어둔 빛이 있다. 세상의 소음에 귀를 막고 너희 마음의 고요 속에서 나를 만나거라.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잊혀진 세상의 노래를 듣습니다. 그리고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길이 곧 우리가 다시 살아가는 길임을.